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점 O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 위에 점 A가 2, 3면에 있다. OA가 나타낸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만나는 점은 C. 다음 중 이 뭐 색칠한 도형의 넓이와 항상 같은 것은 이라고 했네? 색칠한 도형의 넓이를 찾아서 찾으면 되겠지? 일단은 이 색칠한 부분의 도형은 삼각형의 넓이에서 이 부채꼴의 넓이 빼주면 되는 거니까. 이 부채꼴의 일단 중심각은 파이 마이너스 세타고 반지름은 1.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는 금방 나오겠지? 이 삼각형의 넓이만 찾으면 되는데 일단 삼각형의 넓이를 찾기 위해선 여기랑 여기를 찾아야겠죠? 근데 지금 점 A가 2, 4분면 위에 있고 OA가 만나는 점은 C, 접선. 얘가 지금 점 A에서의 접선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가 직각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 그러면 점 A의 좌표는 1이고 세타니까 뭐야? 얘분의 얘. 어떻게 점 얘를 표현할까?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코사인, 아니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이거 이해돼? A점의 좌표? A점의 좌표? 응. A점의 좌표가 얘니까 여기가 지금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고, 그 다음에 점 C의 좌표가 X좌표는 마이너스 1이지. 맞아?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1이란 말이야. 얘분의 얘가 탄젠트잖아. 맞아? 그래서 C점의 Y좌표는 탄젠트 세타다라는 거 나오지. 그럼 얘의 높이는 탄젠트 세타네. 이제 얘만 찾으면 되겠네, 얘만.
얘는 기울기가 지금 요 직선 이랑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세타니까 요 직선의 기울기는 탄젠트 세타 되는 거지. 세타가 2, 3면의 각이니까 마이너스 되면서 탄젠트 세타. 그럼 수직인 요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1이다 라는 거 알겠어? 그러면서 이 점을 지나니까 이 직선 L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1에 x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더하기 사인 세타가 되고 x축과의 교점 찾아야 되니까 y 대신에 0 넣어주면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1에 내가 되고 넘기면 탄젠트 세타분의 1에 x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 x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탄젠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 그래서 x는 코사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 간단하게 할 수 있나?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지. 맞아? 그럼 분모를 코사인으로 통분하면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고 얘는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니까 얘는 코사인 세타분의 1로 간단하게 표현이 되네. x축과의 교점. 됐어? 그럼 이제 얘 넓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게 뭐야? x좌표가 지금 코사인 세타분의 1인 거거든? x좌표, 좌표 찾은 거잖아. 길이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분의 1이다. 길이는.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분의 1 곱하기 높이 사인 세타 곱하기 2분의 1에서 빼기 요 부채꼴의 넓이 파이 r 제곱 세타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2분의 1로 응?
아, 잠깐만. 2분 뭐야? 파이 뭐야? 넓이가 2분의 1 r제곱 세타지? 지금 생각해. <laughs> 부채꼴의 넓이 2분의 1 r제곱 세타다? 이거 뭐 이상하게 썼다 이거. 2분의 1 r제곱 세타 이게 넓이지? 부채꼴의 넓이. 2분의 1 r제곱 세타. 부채꼴의 넓이. 뭐 공식을 이상하게 적어놨네. 그럼 얘로부터 아이씨 마이너스 2분의 1 r제곱 세타. 얘로부터 2분의 1로 묶어주면 2분의 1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세타. 식이 없다. 그지? 뭐지? 뭐가 잘못됐지? 아! 여기가 왜 사인 세타야?
모르겠어요.
이거 탄젠트 세타인데? 여기 잘못 구했다. 여기 높이가 탄젠트 세타다 얘들아. 여기 잘못 구했다. 밑변이 얘가 맞고 높이는 탄젠트 세타. 그럼 여기가 코사인 세타분의 1 곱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이렇게 되면서 2분의 1로 묶으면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마이너스 사인 세타 뭐야? 아,
마이너스 아니에요?
여기가 틀렸. 잠깐만. 탄젠트 세타.
쌤, 아까 전에
이거 잘못 구했다. 탄젠트 세타. 이게
그 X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맞지? 세타가 2사분면의 각이잖아.
그쵸?
그러면 탄젠트 세타는
아니, 근데 그냥 탄젠트 세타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냥 어차피 세타가 아, 그런가?
근데 저걸 구할 때 동경을 하는 거예요.
세타를 기준으로.
각을 삼각형 안에서의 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밖에 걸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동경.
그냥 플러스인데 마이너스가 돼요.
그냥 그냥 플러스 아니에요?
그냥 부호가 모르겠어요.
잠시만 헷갈리네. 잠시만.
아, 아니야. 마이너스 맞아. 왜냐면은 그게 그 기울기가 그냥 플러스인데 저기 마이너스 1콤마니까 마이너스 대입하는 거예요.
이거 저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아니에요? 왜냐면 그 방정식이 y는 탄젠트 세타 x잖아요.
그치. 이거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맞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거 얘가 이 직선의 방정식이 y는 탄젠트 세타 곱하기 x인 거잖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y 값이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맞아. 좌표.
음.
근데 저걸 평소에 할 때 밖에 각으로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안에 각으로 해야 되는
어.
아니, 그냥 저기 던져가지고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할 때 뭐가 헷갈리는 거냐면,
둘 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맞지 않아요?
근데 탄젠트 세타 자체가 마이너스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했을 때 얘분의 얘가 탄젠트 세타인 거잖아.
아니, 그거는 신경 쓰는 거 아니죠.
네.
여기가 마이너스 1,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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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가 y 라고 놓으면 마이너스 1분의 y가 탄젠트 세타야.
음.
구할 때 여기 각을 기준으로 해서.
음,
맞지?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맞지? 됐지, 됐지?
아, 음.
응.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밑에 식에서는 다 플러스인데.
어?
네, 네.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야 돼서 여기가 플러스.
음,
됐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콤마
여기 뭐야? 여기 뭐야? 2분의 1 묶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파이 더하기 세타 이렇게.
마이너스.
아, 그럼 저기 탄젠트 세타가 아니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그 세타가 2, 4면의 각이니까 탄젠트 자체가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붙어야 양수 쪽에 y좌표가 되는 거니까. 10번 됐고, 그 다음에 11번. 응, 필기하시고.